이번 무대는 천둥새 난타팀이 난타 퍼포먼스를 선보일 텐데요. 평생교육 동아리의 하재권 어르신 외 열 분이 하늘을 나는 화려한 천둥새로 변신하셨다고 합니다.
네, 한가로이 노닐던 새들이 대장의 부름을 받아 하나둘씩 모여 기쁨의 춤을 추다가 결국엔 하나가 되어 하늘 높이 날아간다는 설정으로 다양한 몸짓 위주의 퍼포먼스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네, 이번 무대도 분장과 퍼포먼스 모두 정말 기대됩니다.
네, 저도 대장 천둥새가 어떻게 새들을 불러 모으는지 매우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천둥새 난타팀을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어르신들의 힘차게 북을 치는 모습에서 젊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정말 분장도 화려하고 목소리가 가슴을 시원해, 시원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주현 씨 오늘 공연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사실 이 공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보는 것은 저도 오늘 처음인데요. 공연을 보는 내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네, 일반 학교에서도 이렇게 동아리 운영이 활성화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특수학교에서 이렇게 많은 동아리가 운영되고 이렇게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걸 보면 저희 학교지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은 동아리가 잘 운영되고 있는 걸 보니 교장 선생님의 동아리에 대한 열의와 아낌없는 지원이 느껴집니다.
네, 동아리가 만들어진 지 칠 년째를 맞는 어울림부터 올해 신설된 동아리까지 참 많은 발전과 성장을 통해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네, 애벌레가 나비로 변하는 과정에서 성공하는 애벌레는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비라는 곤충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성장한 나비들이 애벌레를 보살펴주는 지혜에 있다고 합니다. 알을 낳을 때 적절한 환경을 제공하는 현명함과 알맞은 영양을 제공하는 지혜는 마치 학생들을 뒤에서 밀어주시고 앞에서 이끌어주시는 선생님들을 연상케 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간을 빌어서 교장 선생님 이하 오늘 이 공연, 공연을 위해 수고하신 선생님과 학생들을 위해 박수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